오늘따라 내 얼굴이 잘...생겼는데 머리가 왜이래? 한다면? 케어 묻고 스타일 더블로 가! 댄디 스타일 헤어오일 스타일 앤 케어 오일 내추럴. 여기 미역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? 너, 나, 우리 머리 자연에서 온 메두푼 성분 뭐? 아니 아니. 아무튼 좋은 거야 좋은 거. 그냥 넘어가. 모발 표면에 싹 코팅해주기 때문에 윤기 흐르는 모발로 체인지.
야, 너도 이렇게 될 수 있어.
부드럽고 자연스럽게. 오케이? 또한 열을 이용해 모발을 보호하는 히트 리페어 성분이 건조한 모발의 윤기를 up시켜줘서 댄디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다. 어때? 좀 멋있나? 아직 끝이 아니야. 점심때 먹은 김치찌개 냄새, 너가 피는 담배 냄새, 이십 대 남성들이 선호하는 클리어 후르츠 향으로 냄새는 컷, 향기는 롱. 여성용 오일과는 다른 가벼운 질감으로 헤어케어와 댄디 스타일 두 가지를 한 번에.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야 이제. 머리부터 잘생겼다. 게임 끝. 오케이? 남성 댄디 스타일 헤어오일, 갸스비 스타일 앤 케어오일 내추럴.
음, 형님 이거 어디서 시킨 거예요? 어, 해장 확 되는데요?